코스트코 5분 거리에 사는 라니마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사야 하는 것은 물과 오트 밀크밖에 없지만 코스트코의 신제품이 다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구입할 것과 세일 기다릴 아이템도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 바데스쿠 facial spray set, 토너 미스트 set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6온스 177ml 3개짜리가 20불입니다. Rose water, green tea, 라벤더 들은 게 있는데 카모마일 라벤더 토너에만 3-O-ethyl ascorbic acid가 맨 끝부분 어디인가에 <laughs> 들어있고 전부 색상, 컬러가 들어있습니다. Yellow, blue 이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심각하게 세일이 나와서 그냥 body에 뿌려주겠다 하면 모르지만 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20불에 구입하진 않을 것 같아요. Shea Moisture 샴푸 쓰시는 분들은 이거 더 구입하셔도 됩니다. 가격이 9불인데 이게 원래 16불입니다. 이 Shea Moisture가 코스트코에서 완전 빠져서 가격이 내린 게 아니라 내용은 똑같은데 패키지만 바뀌어서 들어오는데 16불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요게 이전 생산 버전이지만 이 샴푸 유통기간이 그렇게 짧지 않기 때문에 6, 7불 절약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장품 새로 들어온 것 중에 눈에 띄는 게 ROC 레티놀 크림인데요. 이게 완전 신제품은 아니고 원래 팔던 제품입니다. 레티놀과 히알루론산 들어있다. 그리고 무향 제품이라고 하고요. 이게 4주 후에 미간주름이 이렇게까지. 일단 미간주름은 이게 생활주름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은근히 인상을 찌푸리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테이프를 쫙 붙여서 이 미간 찌푸리는 걸 방지하는 것이 효과적이고요. 레티놀을 잘 사용하면 약간의 주름 감소 효과를 볼 수도 있는데 그 ROC 원래 있던 아침 저녁용 그 튜브 제품을 제가 많이 사재기했잖아요. 그것은 굉장히 시어하고 얇은 제형이라 여름에 쓰기 좋지만 충분한 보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ROC 튜브 제형을 쓰면 그 이후에 뭐 바니크림이나 골드본드 같은 moisturizer를 더 발라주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ROC 레티놀 크림 중에 가장 보습력이 있는 찐득한 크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레티놀에 적응한 피부라면 어머님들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크림인데요. 이 ROC는 대표적인 레티놀 브랜드이기 때문에 성분 배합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름이고 저는 그 튜브 레티놀도 아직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을 겨울에 쓴다고 구입한다고 할 때 지금 50불이잖아요. 곧 세일 나옵니다. 건성 피부이면서 레티놀에 적응한 피부라면 이 제품 사용하셔도 될 거예요. 펄리스 세일 안 하지만 아직 조금 남아있네요. 요즘 선크림 바르고 이걸로 백탁 가리면서 잘 다니고 있고요. 어느 영상이 먼저 업로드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세포라에서 지극히 인간적인 백탁 없으면서 일상생활에 사용하기 좋은 신제품 미네랄 sunscreen 리뷰한 영상이 있습니다. 신제품으로 헤어 세럼도 보이는데요. 이렇게까지 채워준다고? 이게 뭐야? 이것도 미녹시딜인가? 깨알 같은 성분에 결과적으로 유효 성분으로 들어있는 것은 카페인과 바이오틴인데요. 이게 44불이면 비오틴 세럼 한 병에 22불이잖아요. 카페인과 비오틴을 두피에 발라준다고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이건 세일 나오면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뉴트로지나 유기자차가 4불 50 할인해서 10불 49입니다. 두 병이 들어있고 한 병당 거의 5불꼴이니까 이걸 지금 사주고 싶지만 요즘 제가 야외 활동을 계속하면서 chemical sunscreen을 body 전체에 도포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chemical을 많이 몸에 발라도 되냐 <laughs> 이런 의문점이 들기 때문에 이건 블루리자드 세일 나올 것을 포기하고 하나 더 구입해 가도록 합니다. 요건 지금 19불인데요. 큰 병, 작은 병이 있잖아요. 큰 병은 148ml, 작은 병은 89ml인데 148ml짜리가 일반 슈퍼에서 한 15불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 작은 병을 한 4불 정도에 사는 거기 때문에 이 value가 나쁘다고 할 수가 없고, 왜 이렇게 미네랄 sunscreen들이 많이 안 나왔냐. 제가 어제 타겟도 가서 봤지만 그러니까 세탈필에서만 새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이 zinc oxide 수급이 별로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얼굴, body 다 바를 수 있으면서 성분 순하면서 이 미네랄로 전체 커버를 하려면 이것도 약간 부담되는 가격이지만 세일은커녕 없어지기 전에 블루리자드는 하나 더 구입해 가도록 합니다. 타미 바하마 beach chair가 이게 예전 것과 다른 건가요? 지금 여기 이렇게 눕게도 돼 있잖아요. 심지어 이렇게 pillow처럼 될 수 있고 뒤에 핸드폰과 컵도 걸 수 있습니다. 이게 눕는다 하면 이걸 메고 다니기도 괜찮고, 꿀 지금 10불 할인할 때 30불에 몇 개도 구입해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눕긴 누워요. 지금 <laughs> 이렇게 눕기는 눕지만 짧으니까 발은 그냥 밖으로 <laughs> 나오는 거죠. 여기 이렇게 사진을 넓어 보이게 찍어서 그렇지만 실물을 보면 눕긴 눕되 다리는 밑으로 빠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파라솔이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이렇게 펼쳐놓는다고? 가격은 10불 할인해서 25불인데요. 이건 바닷가용으로 적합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거 100% 날아가지 이렇게 여기 잘 서 있지 않을 거거든요. 프라임이 저기 조금 남아있고요. 여기 리퀴드 아이비가 있는데 제가 최근 아이허브 할인할 때 얼티마라는 electrolyte를 구입했습니다. 결론적으로요. 이런 것들에 전부 natural flavor가 들어있지만 운동할 때 전해질 드링크를 마신다고 할 때 게토레이보다는 다 나은 선택이기 때문에 이제 Liquid IV, Sugar Free 이런 제품을 사줄 수가 있는데 코스트코에 새로운 맛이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레몬 라임 맛만 있었는데 그게 약간 느끼한 맛이거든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white peach 맛이 있습니다. 요건 제가 세일 나오면 구입하도록 할 건데요. 어제 운동 클래스에서 제가 드링크를 도난당하는 <laughs> 사건이 있었습니다. 원래 canteen에 제가 물을 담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canteen에 물과 얼음을 넣고 이런 걸 하나 섞어갈 시간이 없을 때가 있어요. 아침에 그냥 나가야 되면 물병에 제 electrolyte 하나를 섞어서 가는 거죠. 어제 얼티마 라즈베리 맛을 섞었기 때문에 그게 완전히 purple 색깔이었단 말이에요. 제 옆에서 운동하는 분이 이제 저랑 가끔 이야기를 나누는 분인데 그분은 항상 이 Liquid IV를 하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저희가 운동하다가 물을 마시러 딱 가는데 제 물병을 꽉 잡고 이건 내 거야 이런 <laughs> 표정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내 건데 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그분이 그걸 이미 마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당황하길래 내가 괜찮다, 이거 물병 헷갈릴 수도 있지 했지만 그분은 이 Liquid IV 투명한 색을 다 왔고 제 것은 purple색이었는데 그걸 마시고도 그러니까 색도 다르고 맛도 다른데 구분을 못한 거예요. 그런 일이 은퇴존 우리 모두에게 <laughs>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떡합니까? 약간 걱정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맛이 가장 strong하면서 괜찮은 것은 이 프라임이고, 심지어 단식을 <laughs> 견딜 수 있는 맛이 프라임이고, 아이허브 세일에서 구입한 얼티마가 가장 건강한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당하게 달면서 적당하게 flavor 됐기 때문에 그건 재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iquid IV가 프라임보다 맛은 떨어지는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popsicle 맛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29불이고요. 거의 하나에 1불꼴이라 electrolyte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Popsicle 맛은 뭐 시원할지 모르지만 이 색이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오늘 토요일에 Hot Buys가 시작되긴 했는데요. 요번 Hot Buys에서 눈에 띄게 살 게 없습니다. 뭐 이런 칩인데 2불 할인해서 5불 89, 이런 건 구입하는 종류가 아니죠. 신제품으로 dish rack이 들어와 있습니다. 본체는 스테인레스 스틸이고요. 물받침은 플라스틱인데 이게 이전 버전보다 더 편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격은 50불이고요. 물 빠짐대가 아래 따로 있습니다. 이 vegetable chopper가 코스트코의 신제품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가진 제품보다 그렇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15불인데 이게 모양이 너무 지금 투박한 거 아닌가요? onion을 굉장히 많이 자른다고 할 때 이걸로 눌러서 이 커터에 이걸 push해 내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바타 bowl 만들 때 고구마를 얇게 썰어서 여기에 놓고 뭔가 대량으로 chop해야 될 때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모양이 약간 실망이에요.
이 organizer도 새로 들어왔는데 가격은 25불입니다. 헨켈 팬이 세일을 합니다. 헨켈 세라믹 팬인데 한 4인분 이상 요리하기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그러나 세라믹도 쓰다 보면 교체해야 되는 팬이긴 한데요. 지금 8불 할인해서 17불이면 가격은 괜찮습니다. 이번 주 Hot Buys에 나온 게 이런 거예요. Extra crispy French fry 2불 80 할인해서 6불 69. 말해 뭐합니까? 그냥 지나가야죠. 그리고 Hot Buys 아이템 또 나온 게 이 소백 4불 50 할인해서 11불 49입니다. 12개 들어있고요. 과일 껍질에 샤베트 얼려놓은 거잖아요. 종류별로 한 shell에 170칼로리에서 70칼로리까지인데 물 다음에 들어있는 것이 크림 아니면 설탕입니다. 중간값 하나 110칼로리를 먹었을 때 설탕량이 23g입니다. 16일까지 하는 이번 주 Hot Buys에서 4불 할인해서 15불 할인하는 아이템이 알래스카 salmon 버거입니다. 탄수화물이 의미 있게 들어있지는 않거든요. 2g. 이걸 버거로 주면 잘 안 먹을 것 같지만 그냥 구워서 샐러드 위에 얹어 먹는 용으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12개에 15불이니까 하나당 1불 얼마꼴로 식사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Hot Buys 아이템으로 프라임도 나와 있는데요. 6불 할인해서 14불입니다. 제가 이 프라임을 이 병으로 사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게 맛이 너무 세기 때문에 파우더 들어있는 스틱은 3번에 나눠서 섞어도 충분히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에 팔던 블렌젯이 리콜도 있고 뭐 저는 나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블렌젯과 비슷한 모양의 닌자가 나와 있습니다. 두 개에 80불입니다. 이런 모양인데 닌자가 왠지 더 세 보이긴 합니다. 백세님들, 코스트코에 할로윈 장식이 벌써 들어왔습니다. 이거요, 완전히 탐나는 아이템인데 90불이고요. 할로윈 날 집에 있는 사람이 아니죠. 맨날 나가서 뭐 그 매직킹덤 할로윈 파리 이런 데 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집에 데코레이션을 안 하는데 이 은퇴존에 있어서 언제까지 기력 있게 매일 나갈 수 있냐, 그걸 알 수가 없죠. 제가 요즘 매일 나가는 이유가 나갈 수 있을 때 <laughs> 나가자 이런 건데, 할로윈 날 복잡하게 나가지 않고 집에서 데코레이션을 한다 하면 이 아이템 미리 사서 박스채 보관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지난번에 구입한 이 데이브 브레드 중에 요게 괜찮았어요. 21 whole grain 들어있는 이 종류를 사다가 이게 10g의 whole grain organic 제품이고 맛이 괜찮고 bleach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한 슬라이스 110칼로리에 탄수화물 21g이지만 다른 white bread 먹는 것보다 성분이 괜찮습니다. 좀 더 whole grain 먹으려면 요 초록색을 사고요. 그러니까 맛과 절충하려면 그러니까 요런 게 맛있는 종류죠. 이것도 맛있는 종류.
그러나 성분으로 보면 이 데이브 organic 구입하는 것이 훨씬 괜찮습니다. Non-alcoholic 마가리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데킬라를 섞어서 두 병에 8불이고요. 네, 어제 친구 생일을 점심부터 데킬라 바에서 <laughs> 만났는데 제 친구들이요, 낮부터 데킬라 잘 마시는데 이런 칵테일을 나가서 마신다는 것은 뭐 10불에서 16불까지 하기 때문에 집에서 마가리타 맛을 낸다 하면 이런 것도 살 수 있지만 cane sugar, 완전히 설탕이 <laughs> 잔뜩 들어있잖아요. 4온스 거의 뭐 반의 반컵이죠. 설탕이 25g이니까 그러니까 나가서 마시는 그 칵테일의 설탕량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몇 개 카트를 보여드릴까요? 제가 물하고 오트 밀크만 사려고 했지만 약간 더 들어온 것들이 있습니다. 어제 감자탕 재료를 월마트에서 샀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감자탕 끓이는 날이고요. 약간의 보양식을 하면서 그러니까 샐러드 볼 위에 이런 프로틴 얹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트 밀크요. 오트 밀크를 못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나가면 커피를 마시기 때문에 제가 차라리 텀블러를 들고 나가자. 오틀리 오트 밀크 바리스타 버전이 일반 슈퍼에는 팝니다. 이 오트 밀크를 뜨거운 커피에 넣으면 커피 맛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바리스타 버전은 뜨거운 커피에 커피 맛 풍미를 올려주더라고요. 이건 아이스 커피에 넣을 때 더 맛있습니다. 여름이니까 주로 아이스 오트 밀크 라떼를 만드는 건데 밥을 포기하고 그냥 오트 밀크를 선택했어요. 매일 나가서 돌아다니고 운동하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저뿐만 그런 게 아니라 주위에서도 뭐 남의 드링크도 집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도 요즘 제 머리를 과부하하게 하는 것들은 덜어내고 중요한 것에 선택과 집중하면서 나만의 블루 존을 만드는 생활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아직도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라니마우스 채널 구독하시고 함께하는 백세 관리 블루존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Costco 장 보자마자 운동 뛰어가서 친구와 <laughs> 눈바디 측정을 하고요. 이 salmon 버거는 샌드위치로 만들 수도 있고 요즘 주식인 병아리콩 볼에 프로틴으로 더해줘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돼지의 목뼈를 삶았습니다. 소금간 진하게 해서 생강 술 넣고 삶아서 깨끗이 새 냄비에 넣고 굉장히 매운 고추, 마늘, 뭐 된장, 간장 이런 거 풀어서 이제 푹 끓이는 거죠. 제 나름대로 오이 탕탕이도 만들어 봅니다. 저는 설탕 대신 메이플 시럽을 넣고요. 그리고 통감자를 얹으면 끝인데 이제 여기에 나중에 저는 배추 대신 collard green을 얹어서 먹을 거예요. 은퇴존에도 초딩들처럼 친구 생일 파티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건전한 나만의 블루 존 백세님들도 모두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